여자를 거르는 기준.
3 스트라이크 아웃이야.
네.
너무 심하게 돼가지고
저는 그냥 퍼스트 아웃이었는데 그냥 저는 그냥 끝.
아, <laughs>
휙 가버린 거예요.
막말을 하는 거지 이제. 뭐 욕까지 하는 친구도 있었고.
음,
네.
아, 나 너무 나 그런 경우도 있어.
그냥 그래서 인사 그래서 막
자, 오늘의 주제 30대 남자가 여자를 거르는 기준.
음.
네.
우리 각자의 기준 한번 얘기해 봅시다.
네네.
우리 셋 다 다르. 나는 약간 보면 내가 정하는 세 가지 기준을 보면 약간 존중이 되게 담겨 있거든.
네.
창엽 씨는 약간 결혼.
맞아.
네.
그럼 민성 씨는 보수.
아니에요.
<laughs> 키워드가 딱 있어.
<laughs> 네.
보수, 결혼, 존중.
네. <laughs> 이거 욕을 직살나게 먹을 주제인 것 같은데.
아, 근데 되게 솔직한 얘기니까 자기만의
네.
네.
기준이 있잖아.
맞아요.
그죠.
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욕하지 마시고 그냥 저희는 이런 걸 가지고 있고, 물론 저희도 누군가가 걸려야 되는 기준에 또 걸릴 수 있어요.
음.
우리의 기준은 이렇다.
집착남, 집착남.
네. 저 집착 없이 있어요.
<laughs>
예, 맞습니다.
음.
<laughs>
나는 첫 번째로 술 마시고 연락 안 되는 사람.
네.
아.
아.
내가 옛날에 너무 노이로제 걸려서 술 마시고 연락 안 되는 건 3 스트라이크 아웃이야.
네.
너무 심하게 돼가지고
저는 그냥 퍼스트 아웃이었는데 그냥 저는 그냥 퍼스트 네, 저는 그냥 끝.
네? 아. <laughs>
난 적어도 자기가 자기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을 만큼
음.
그렇죠.
마시고 노는 건 오케이.
음.
네.
근데 자기 자신을 무슨 일이 있어도 모를 정도로 마시고 사리 분배 안 갈
음.
아.
정도로 마시는 건 나는 무책임하다 생각하거든.
음. 아.
상대방의 배려도 아니고.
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되게 공감되는 부분이 마음에 들었었던 여성분이 있었어요. 근데 그 술을 먹고 되게 이제 인사불성이 된 거예요.
네.
연락이 이제 오는 거죠. 이제 밤 이제 새벽에. 그래서 너무 취했고 자기 이상한데 갑자기 내렸다. 그러니까 자기 좀 데려와 달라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데리러 갔죠. 왜냐면 위험하니까 비도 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갔었는데 휙 가버린 거예요. 나 갔는데 도착했는데 자기 이제 잘 타고 갔다고.
네. 불렀다는 것도.
근데 또 연락이 안 되는 거죠.
아, 나 너무 나 그런 경우도 있어.
그래서 막 전화 연락이 안 되니까 저는 그거 보고 그때부터 그 친구 이제 약간 친구처럼 이제 변했어요.
네.
다른 사람들이랑 있을 때도 그럴 수 있겠구나라는 이제 생각이 이제 드니까 아 이게 진짜 참 위험할 수 있겠다.
그쵸. 네. 저는 여성분한테도 그런데 남성분한테도 어쨌든 저는 술 마시고 행동이 과격해지거나 뭔가 좀 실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
음,
저는 무조건 걸러요, 그냥. 왜
음,
아, 그지.
그러냐면 아무리 술을 많이 마셔도 되게 높은 어른이랑 술을 마실 땐 절대 실수하지 않거든요.
네,
이때 저는 느꼈어요. 아, 이게 결국에는 내가 의지적으로 나 지금 술 마셨으니까는 실수해도 돼라고 본인이 생각하는 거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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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저도 막 제 주량이 소주 한 병밖에 안 되는데도 4병, 5병까지 마신 적도 있어요.
음,
그럼 엄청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실수를 하지 말아야지 하면 실수하지 않을 수 있더라고요.
음,
두 번째는 나 막말하는 사람. 그러니까 사람은 좋을 때 다 좋아 누구나.
맞아요. 맞아요.
근데 안 좋을 때 과연 그 최악의 상황에서 본인이 얼마나 컨트롤하고 얼마나 자신을 내려놓고 얘기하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.
맞아요. 중요하죠.
내가 만났던 친구 중에도 좋을 땐 좋아.
네.
음,
근데 뭔가 의견에 대립이 생겼을 때 이 친구가 갑자기 말투부터 딱 바꾸면서 막말을 하는 거지 이제.
네.
뭐 욕까지 하는 친구도 있었고.
음, 음,
네.
그러면 정이 확 떨어져. 마지막은 수용하지 않는 여자. 왜냐면 두 명의 남녀가 만난다는 거는 서로의 그러니까 가치관을 어느 정도 양보할 수 있는 용기를 갖고 만난다 생각하거든.
맞아, 맞아.
네네.
음,
한 사람이 100% 자기 것만 우겨서는 절대 건강한 연애가 아니야. 한 사람이 희생한 연애지.
네.
근데 그런 건 절대 오래 가지 못해. 자기 주장만 너무 세고 자기 말이 맞고 이런 거는 아무리 그 사람이 괜찮아도 안 되더라고 그거는.
네. 맞습니다.
수용할 줄 알고 타협할 줄 알고 상대방을 존중할 줄 알아야 그게 결국은 건강한 연애가 되지 않을까?
네. 내 생각이 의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것과 내 생각이 이제 정답이다라고 생각하는 이 사람의 그 격차는 엄청난 것 같아요. 아니, 이 세상에 정답은 없거든요.
엄청나지.
그냥 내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
일전 좀 어렸었을 때는 그냥 일방적으로 제 그냥 주장을 그냥 밀어붙였었을 때가 되게 많았었거든요.
진짜 절대 안 그랬을 것 같은데.
그랬었어요. 전 그럴 때 이때 현명하게 대처하려면 A가 100% 다 맞아. 그러니까 A로 무조건 가야 돼가 아니라 너의 주장은 B라고 하면 여기서 조율을 좀 잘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대부분의 이렇게 소통을 보면 A가 맞으니까 A로 무조건 다 가. 약간 이렇게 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
네네네.
아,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바쁜 관계예요. 그러면 내가 바쁘니까 너가 인정하고 나는 그냥 내가 볼 수 있을 때 봐. 이거는 진짜 아까 말했듯이 A를 그냥 100% 밀어붙이는 거랑 똑같잖아요.
네.
근데 내가 바쁘지만 그러면 주말에는 무조건 내가 토요일에는 무조건 시간을 내겠다. 이런 식으로 좀 타협을 봐야 되는데 대부분의 조금 잘못된 안 맞는 경우에서는 일방적으로 그냥 내 자신을 좀 주장했었을 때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.
원래 창엽 씨부터 얘기해볼까 이번엔?
저요?
네. 억지로라도 만드셔야 됩니다.
네. 부정적인 여자 싫어합니다.
음,
그럼 내가 하루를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긍정적인 이야기 하기도 바쁜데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는 것 자체가 제 자신도 좀 부정적인 마인드를 좀 만들게 돼서 부정적인 여자가 싫다고 이렇게 했고요.
맞아요. 힘도 빠지.
두 번째로는 소비를 너무 과하게 하는 여자를 별로 싫어해요.
본인이 감당할 범위 이상해.
그죠. 본인이 어느 정도 그 미래를 좀 생각하면서 이렇게 돈을 모으는 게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지금 우리 나이 때는 20대, 30대는 저는
음,
근데 그 돈을 창엽 씨한테 쓰면 다?
생각하고. 아, 저는 근데 <laughs> 그거보다 오히려 좀 같이 돈을 모아서 더 미래적인 가치에 좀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서.
그럼 돈을 받아서 저축하면 되잖아.
저한테 돈을 주면 그 뭐 할 수 있겠죠.
<laughs>
근데 그렇게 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성장하려는 그 욕구 없는 사람이 싫어요. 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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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하면 이것도 좀 결혼이랑 좀 연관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 근데 저
진짜 결혼하고 싶은가 보다.
네.
결혼하고 싶어요, 요즘.
음,
뭔가 안주하려고 한다고 하면 그 아이도 좀 그 안주함에 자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
보면 이렇게 성장하려는 그 욕구가 있는 사람들 보면 대부분 좀 뭔가 배우고 싶어 하고 아니 뭔가 내가 자발적으로 뭔가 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 뭐 독서를 한다던가 아니면 진짜 뭔가 배우러 주말에 배우러 간다던가.
음, 네.
그래서 그런 이제 이야기들이 내 2세들한테도 그런 내용들이 이제 같이 전해지면 안 하는 것보다 훨 낫지 않을까.
음, 네네.
왜냐하면 저는 제 2세들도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.
음,
진짜 왜냐하면 이 세상이 너무나 더 각박해지고 힘들어지잖아요.
네.
근데 그만큼의 네네.
열정과 긍정성이 있어야죠. 네.
그러려면 계속 계속해서 안주하지 않고 나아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그거를 보고 배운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맞아요. 확실히 어머니 아버지 적어도 둘 중에 한 분의 사고 방식을 따르게 되는 것 같아요.
네, 교육에서. 음. 네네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. 저는 진짜 가정을 꾸려서 아이를 키우고 싶거든요. 저는 딩크족은 저랑 좀 안 맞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딩크 분들도 제가 존중은 하지만 뭐 저와는 안 맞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. 이제 좀 막 인스타나 SNS로 이제 몸매를 조금 과하게 부각하시는 분들, 이제 요것도 제가 좀
음, 음.
그럼 창엽 씨 되게 싫어하겠다.
가부장적인 게 있나?
창엽 씨 인스타 가면 몸 되게 과하게
아, 맞아요. <laughs> 그래서 창엽이 형님은 제 이제 배필로서는 탈락입니다, 형님.
상반신에 막 바지 벗으려고 하는 사진도 있고.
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 탈락시켜 주셔서. <laughs>
아니 그 뭐 자기 자유긴 한데 뭐 한 장 한두 장 정도는 창엽 씨도 사실은 막 도배한 게 아니라 자기의 가장 이뻤던 몸을 남기려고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목적이다 보니까.
음. 네. 맞아요. 그런 것도 있고 그 인스타그램은 어떻게 보면 좀 또 마케팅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. 내 자신이 이런 사람이라는 걸 좀 표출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뭐 좀 경제적 이익을 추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인스타그램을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 여성분들이 만약에 내가 이제 피트니스계에 있거나 아니면 내가 진짜 뭐 여성 인플루언서인데 그런 사람이라고 하면 저는 이해가 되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그런 사람이 나랑 같이 있었을 때는 좀 다르거나 아니면 좀 가치관이 좀 다르다고 하면 저는 이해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이제 근데
그러면 여기서 타임을 봅시다. 몇 장까지 허용할 수 있어.
<laughs>
<laughs>
몇 장보다는 근데 좀 소극적인 드러남 정도까지. 그러니까 어쨌든 그 저기 SNS로 어필하려는 것도 인정 욕구에 대한 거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저와의 만남으로 인해서 제가 주는 사랑으로서 그 인정 욕구가 다 충족이 되고, 그래서 더 이상 안 울리시는 분이시면 저랑 상성이 맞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, 나도 이 친구한테 사랑을 막 주고 책임감 있는 관계로서 이렇게 좀 돈독하게 하려고 하는데 그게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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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내가 주는 사랑이 부족해서 불특정 다수에게 이거를 자꾸 노출하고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에 저는 그래도 좀 별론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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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아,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.
그럴 수도 있겠다. 난 무슨 말인지 이해해.
제가 뭐 요즘 듣기로는 그 도파민 중독이라고 하나요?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그 좋아요 몇백 개, 뭐 몇천 개, 몇만 개 이렇게 쌓이는 것 자체가 내 도파민을 되게 자극 많이 한다고 해요.
네.
그런 것들이 있으면 민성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한 사람의 이런 진짜 사랑으로 그런 걸 이겨내고 이제 만족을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저도 조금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오히려 이제 그런 걸 다 해보고 이런 게 부질이 없다라고 뭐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오히려 또 민성님 만나는 게 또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
네.
맞아요.
이게 재밌다 이게.
음, 이렇게.
겹치는 게 없네.
각자의 가치관이 이렇게 딱
네,
기준이 이러니까 알아서들 찾아가십시오.
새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.
네,
네.
<laughs>
<laughs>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음.
여기까지.
자, 오늘의 주제 저희가 다시. 자, 오늘의 주제 자, 다시.
창엽 씨 세 번째 생각해봤어 지금?
네, 저는
세 번째.
계속 이야기를 듣는데 좀 집중하다 보니까 제 생각 안 해봤어요.
<laughs> 아니 보니까 생각해야지.